아, 이런 걸 못하는데.
손 조금만 더 올려주셔야 돼요.
찾으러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항공전문학교 항공경영 20학번 김예영입니다. 인천공항 대한항공 탑승수속의 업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유니폼을 입는 것에 관심이 있었는데 4년 동안 미국에서 유학을 하면서 공항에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 지상직과 승무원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승무원보단 지상직에 더 정감이 가서 지상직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심폐소생술과 아시아나 세이버 항공권 발권 예약, 서비스 경영 자격증, 토익 스피킹 6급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김포공항 진에어에서 산학실습을 하게 되었고요. 업무는 주로 키오스크 업무랑 게이트에서 탑승 수속도 맡고 버스 핸들링과 안내 데스크, 안내 방송, 티켓 확인을 업무를 맡았습니다. 인터넷과 유튜브에서 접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어, 일본어, 그리고 영어, 그 외에도 많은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 있었고 실습도 많은 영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거를 배웠고 다양한 거를 접할 경험을 해가지고 제일 열심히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영어를 꾸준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4년 동안 미국에서 유학을 했는데도 영어를 한번 멈추면은 까먹게 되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꾸준히 경력을 오랫동안 쌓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지,
지상직이 하고 싶다면 상상만 하지 말고 직접 한항전으로 찾아오세요.
상, 직.
컴온컴온.